전국의 문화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의 오솔길 진행을 맡고 있는 차인태입니다. 어, 사회 각계의 원로를 모시고 어, 그분의 생활 철학과 또 경륜을 들어보는 이 시간. 오늘은 어, 현대그룹의 창업자이시고 현재 명예회장으로 계시는 정주영 선생님을 만나 뵙기 위해서 어, 멀리 인왕산이 바라다 보이는 청운동 자택을 찾았습니다. 정주영 선생, 일제 암흑기인 천구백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강원도 통천에서 태어난 선생은 송전소학교를 졸업하고 집을 떠나 밑바닥 인생을 체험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자동차 수리를 위한 현대자동차 공업사 사장이 되고 육이오 전쟁 중에는 건설업에 투신해 한강 인도교 복구공사, 또 소양강 다목적 댐 공사 등을 수주해 현대건설을 일약 국내 유수업체로 성장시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에 울산 현대조선소를 착공해 이십칠 개월 만에 완공을 봄과 동시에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에 종합자동차 공장을 완공해서 우리나라를 세계 열여섯 번째 자동차 생산국으로 발돋움하게 했습니다. 그 후 건설업의 해외 진출에 눈을 돌리기 시작한 정주영 선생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주베일 산업항 건설공사를 따내 중동 지역에서 현대 신화를 창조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현대그룹 회장이 된 정주영 선생은 한아랍 친선협회장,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십 년 동안 전국경제인연합회 회장도 역임하면서 한편으로는 아산재단을 설립해 사회복지사업에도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경희대, 이화여대 등에서 명예공학, 문학박사 학위를 받은 선생은 팔십팔 서울올림픽 유치와 그 개최에 많은 공헌을 합니다.
바쁘신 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 여전히 좋으시죠?
네, 좋습니다.
언제 뵈도 연세를 기억하지 못할 만큼 활력에 넘치는 가장 큰 요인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자기 하는 일이 즐거우니까, 항상 즐거우니까, 그저, 예, 늘, 아, 걱정이 없이 사는 사람만이 항상 활력 있게 산다, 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저는 뭐, 그, 어, 모든 사람들이 사소한 걱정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크든 적든 걱정을 걱정으로 생각을 안 하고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댁이 지금 이 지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나 봐요. 한 백, 꽤 된 것 같죠?
삼십오 년 됐, 삼십오 년 됐습니다.
한 백여 평 넓긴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네.
<laughs> 네. 이 모르는 분들이 볼 때는 이 대재벌 기업의 총수신데 이런 댁에서 살아도 되겠나 하는 생각이 들.
뭐, 아닙니다. 지금 모든 어린, 예, 가족들이 모두 전부 분가됐기 때문에 이 제사 때 모두 전부 몰려들거든요.
<laughs> 만족하십니까? 장성했죠, 이제는. 예. 아, 예.
다른 때는 정말 참 너무 적은 식구와 큰 집을 쓰고 살아서 미안한 일이 많죠.
예. <laughs> 회장님께서는 요즘 특히 어떤 분야에 관심을 제일 많이 갖고 계십니까?
네. 어, 지금 회사의 이 모든 이 그룹 회장은 이제 정서영 회장한테 인계를 했기 때문에 음, 아주 편안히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이를테면 회장들은 이런 건 일절 안 하고 새로운 나라의 새로운 투자 이쪽에다만 전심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그 완전 그 소련의 자원 개발 같은데 그건 이제 새로운 나라죠.
네. 시베리아 자원 개발 그 말씀하고요.
네, 그렇죠. 네, 새로운 나라의 새로운 투자 이런 데다 이제 전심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도에 의하면 이번 구월에 에, 북한을 또 가시겠다고 그런.
막 지금 금년에는 북한에 가서 그 사람들하고 모든 그 사람들이 안정된 생각으로 어, 과거에 우리가 약속한 의논을 할 그 처지가 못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금년 일 년은 자기네 정치의 방향, 또 이 모든 세계 흐름이 많은 큰 변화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방향에 따라서 자기의 정치 변화의 안정의, 안정적인 방향을 정하는데 금년 아마 일 년 걸려야 할 겁니다. 그러면 명년 되면은 이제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걸로 봅니다.
예. 현대그룹의 오늘의 모습을 보는 사람들한테 어느 분한테 여쭤봐도 오늘의 이 현대라고 하는 조직이 있기까지는 어, 정주영 선생님의 어떤 의미에서는 뭐 모험심이라 그럴까 또는 무모하리만큼 저돌적인 어떤 배짱, 그것이 제일 큰 원동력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는데.
막 그것은 이를테면 저를 자세히 모르는 사람들이 한테 그렇게 비칠 거예요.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비칠 겁니다. 그것은 왜냐면 첫째 무일푼 해가지고 이제 오늘날까지 이렇게 쭉 성장, 정말 참 성장 일로로만 쭉 걷고 오죠.
예.
그것은 아주 부단한 노력으로 많은 생각을 하고, 어, 그 다음에는 뭐, 어떠한 방향을 딱 확정지만은 거기에 상응하는 아주 불굴의 노력을 했기 때문에 계속 상승 커브로 오늘날에 온 거지.
네.
그것은 이제 바깥에서 음, 제가 하는 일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모험심으로 됐다, 배짱으로 됐다, 운이 좋아 됐다 이런 사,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사실은 그 치밀한 계획하고 부단한 노력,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추리, 그런 것이 다 노력에 의해서 그 이를테면은 음, 틀리는 일이 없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잘 돼 있다, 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 경제인 또는 성공한 사업가 이런 분들이 외국의 경우에는 상당히 큰 존경도 받고 또 국민 모두가 우러러보고 또 거기에 합당한 어, 풍족한 생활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러한 분들에 대한 그 신뢰와 존경의 대상이 되지 못하고 있다 하는 면이 분명히 있는 걸 아마 회장님께서도 아시리라 믿습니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고, 아울러서 근년의 투기다 뭐 각종 이런 것으로 해서 이른바 어, 뭐라 그럴까요? 갑자기 큰 돈을 만진 그런 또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에서 혼동에서 오는 어떤 국민들의 어떤 좀 따가운 시선이 아니겠나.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답을 해주시겠습니까?
그 근간에 이제 부동산 투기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가장 요란스럽게 대기업이 올랐죠.
예.
근데 실질적인 명실상부한 우리나라 대기업이 그, 그렇게 요란스럽게 매스컴이 떠들어댔지만은 실질 투기를 한 일이 있느냐? 투기를 한 일은 거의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근데 이제 그 해석의 차이는 있지만은 이 모든 매상을 보고선 또 모든 사람들이 또 경악하죠. 어떻게 삼십 조를 매상한다. 돈이 얼마나 많이 남았겠냐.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그 이익이 났으면은 다 개인이 부를 누리는 줄 알죠. 그냥 우리나라 세법에 대한 걸 모르죠.
네.
우리나라 세법이 예, 큰 소득은 칠십일 퍼센트를 모든 세금으로 내고 있습니다. 그럼 그 내매지 이제 예를 들어서 천억을 벌었다고 하면은 칠백억은, 칠백십억은 국가에 내고 내매지를 이제 우리가 또 확대 재투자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성장을 해왔죠. 그건 뭐냐면 천억을 번 사람은 천억 이상의 공신력이 늘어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또 이 모든 국민이 여신, 여신이라는 것은 신용입니다.
물론이죠.
그리고 모든 선진국가는 신용사의 건설이 그 국가 향상 발전의 지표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여신 큰 기업이 은행 돈을 신용으로 많이 썼다면 또 굉장히 나쁜 걸로 이렇게 어?
네.
물망에 오르죠. 그것은 그건 우리나라의 모든 기본 생각이 청빈낙도를 이럴 때는 기본으로 해서 우리 민족이 이 여지껏 살아왔기 때문에 근대 산업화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탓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선진 산업사회로 들어가고 선진국 모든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다 같이 발전하려면은 우리나라가 그 기업에 대한 이해가 훨씬 넓어져야지, 아령이 돼야지 우리나라 기업이 발전하고 선진사회로 들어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어느 분 말씀이 이제 우리나라가 해결해야 될 여러 가지, 그러니까 통일이나 북방 문제를 제외해놓고 현실적으로 가, 처리해야 될 문제가 다섯 개다. 교육, 교통, 주택, 일반 범죄, 이제 치안과 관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환경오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에 회장님께서 그 말씀을 <laughs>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제가 기억은 그렇게 합니다만, 만약 서울 시내 교통 문제를 나보고 해결하라면 내가 한번 멋지게 할 수 있는 사실은 보관이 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사실인지, 만약 그렇다면 그런 보관이 좀 있으시면은 이 기회에 조금 공개를 해 주실 수는 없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이제 그 국민의 협조를 얻어서 이제 할 수 있다고 보는데, 선진국들이 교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그것을 생각을 하면은 해결 방안이 있습니다.
예. 네.
캘리포니아주는 전부 수익자 부담으로 도로망이 미국에서 제일 잘 되어 있는 주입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 수익자 부담으로 하는 겁니다. 이를테면은 그 도로를 제일 많이 쓰는 사람이 그 비용을 제일 많이 부담하기로, 그건 어떻게 하느냐, 그 휘발유에다가 그 도로세를 가산해서 휘발유를 사가게 합니다.
예. 예.
그럼 휘발유를 제일 많이 쓰는 사람이 도로를 제일 많이 쓰는 거죠.
제일 많이 달리는 거는, 예.
그러니까 수익자 부담으로 그 도로를 다 해결하는 거죠.
예.
그럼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어떠냐, 도로망이 해결이 안 되니까 휘발유가 삼 배, 사 배 이렇게 들죠.
그렇죠.
목적지가 가는 시간이 평균하면 최소한도 이 배는 다 들 겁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휘발유가 이 배만 드느냐? 음. 그것은 삼 배, 사 배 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자동차의 모든 엔진의 소모도 그렇고 휘발유 소모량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서 우리는 캘리포니아 주가 하는 그 수익자 부담으로 한다면은 그 이것은 국민의 부담 없이 도로망은 도로를 해결할 수 있는 예산이 이 성립, 정립이 되면은 그 도로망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우리, 우리나라의 서울특별시 도, 도로망 기술자들이 기술이 없어 그런 게 아니고 예산이 없어 지금 그런 거니까 예산을 어떻게 조성할 수 있느냐, 이것만 생각하면은 도로망은 해결된다.
그렇지. 확보할 수 있느냐? 예.
그래서 나는 우리가 모든 창의력만 발휘하면은 그건 해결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주영 선생님 만나 뵌다고 그랬더니 에, 가까이 있는 분 중에 가거든 저 정 회장님 타고 다니는 승용차는 무슨 차인지 꼭 좀 여쭤보고 와달라고 그래서 일단 그거부터 먼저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는 물론 그 저희가 만드는 그랜저를 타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고속도로에 나갈 적에는 옛날서부터는 벌써 뭐 삼십 년 전서부터는 그 꼭 미제 큰 차를 탑니다.
예. 아, 예.
링컨 이런 걸 탑니다. 예, 캐디랙 이걸 탑니다.
예.
그건 왜냐면은 고속도로에 나가면은 그 장거리를 가니까 결국은 또 때에 따라서 위험도 있으니까 뭐 자기 생명을 좀 돈을 쓰더라도 잘 관리를 해서 오래 살아야겠다.
예.
이 생각으로 고속도로에 나가면은 큰 차를 탑니다.
에, 알겠습니다.
그래서 막, 막 국민들이 오해하길 바랍니다.
예. 에, 이런 질문이 저 회장님한테는 어떻게 답변이 나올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회장님이 생각하는 돈이란 과연 무엇인지 말이죠. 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돈이라는 것은 사람이 활동하기 위해서 그 만들어진 거다. 사람이 만들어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돈이라는 것은 모든, 어, 그 정말 참 어느 나라든지 그 모든 국민의 생활하고 분리 관계에 있어가지고 돈에 얽매여 가지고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다음에 나는 돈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장 발전하기 위해서 한 그 수단으로 쓰는 그 용품이지 우리가 돈에 얽매일 필요는 없다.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이 돈에 대해서 얽매본 사람 일도 없고 또 돈 때문에 구속받은 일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나는 과거에 돈이 하나도 없을 때나 노동을 하던 시대나 오늘날이나 돈에 집착해 본 일이 없습니다.
네. 이 혹 아드님이나 손자, 손녀들한테 간혹 무슨 아까 그 제사 말씀도 하셨습니다만 간혹 모이게 되면 그 뭐 어떤 그 이렇게 내려주는 말씀 또 어떤 말씀들을 주십니까?
음, 그렇습니다. 저는 그 우리 가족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는 첫째 아이들한테도 첫째 몸이 튼튼하고 그 다음에 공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어, 그리고 몸이 튼튼하고 뭐는 진실한 생각이 없는 후에야 어떠한 기능이나 어떠한 재주나 그것은 자기를 행복하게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늘 하고 있습니다.
네. 가훈과도 통한다고 해석을 해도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나는 길게 오늘날 이제 우리 가족에게도 그렇고 또 여러 사람에게도 그 자녀들에게 재산을 남겨주거나 학벌을 남겨주려고 애쓰지 말고 부모의 그 성실한 행동으로 그 정신을 계승해주면은 그 자녀들은 우애 있고 올바른 정신을 본받아서 또 그리고 다소 어립더라도 우애 있고 행복하게 살 거다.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이 외신의 뭐 그 외국 뭐 경제 전문가 또 한국 전문가들이 한 얘기 보도로 이미 다 네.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만 우리 한국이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린 것이 아니냐. 또 최근 들어서는 한국이 이제는 선진국 병에 들었다. 병에 걸렸다. 그건 뭐냐면 선진국 진입을 못하고 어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여건 때문에 이제 서서히 주저앉거나 현 상태 유지해도 잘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외국의 시각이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국내 보도도 다 되고 하는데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 경제를 이끌어 오신 그 가운데 계셨던 분 중에 한 분으로서 한국 경제의 앞날에 대해서는 어떻게 전망을 하십니까?
네. 네. 뭐 외국 보도나 외국의 그 시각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나는 외국 사람이 우리를 자기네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가 말하기 좋으니까 쓰기 좋으니까 그렇게 쓴다 이렇게 보고, 나는 한국이 현대 평행선을 가거나 후퇴하거나 그런 일은 절대 없고 계속해서 상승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 한국 국민은 오천 년 문화민족이고 문화민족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자기 앞가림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근로자들을 보더라도 또 노사 타업을 해보더라도 뭐 대학을 안 댕겼던 소학교밖에 안 댕겼던 자기 앞가림은 다 합니다.
네. 예.
무슨 일을 하든 우리가 말싸움을 하든 자기 몫을 찾아먹는 언쟁을 하든 자기 몫을 다 하기 때문에 나는 한국 국민은 그 외국의 예측을 다 어, 이 탈피하고 계속 우리나라는 상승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의 발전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나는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예, 조금 그 가족적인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이 슬하의 자제분도 많으시고 또 형제분도 많고 네. 그러신데 에, 정주영 회장께서는 참 그 제시 중에 한 분, 어, 신자 영자, 그 다음에 그 많은 슬하의 자제분 중에 아드님 두 분을 에, 먼저 잃으셨습니다. 에, 이러한 그 인간적인 아픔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과연 사람 사는 게 무엇인지 이런 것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깊은 생각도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에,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옳게 사는 것이고 어떤 것이 참 바르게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겠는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 우리 그 다섯 동생이 그 많은 욕망을 가지고서는 서독에서 공부하다 이제 불교객이 됐죠.
네.
그리고 우리 집, 네, 우리 집 그 아이들 한 두어씩 먼저 갔는데 나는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세 가지를 운명이라고 봅니다.
그게 아마 한 삼십 년 가까이 됐죠 벌써. 네. 네.
첫째, 이 세상에 태어나는 거. 이건 자기의 노력으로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운명적으로 어떤 집안에 어떤 국가에 태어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건 운명이다. 이렇게 보고, 남녀가 만나는 게 또 운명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 수많은 남녀 중에 어떻게 용케 때, 그 때를 맞춰서 만나서 어떻게 결혼하게 되는 것.
참 인연이죠, 참.
네, 그건, 그것도 나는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리고 나는 또 죽어가는 것도 운명이다. 아무리 형제가 의가 좋든, 음, 또 부자간에 뭐 사랑이 깊든 간에 다 이렇게 가는데, 그래서 그건 난 첫 번째 물론 그 당할 적엔 물론 마음이 아프지만은 그냥 곧 체험을 합니다. 이것은 다 운명이다. 그 아이의 그, 예를 들면, 이를테면 생사에 대한 운명이지, 그런 걸 계속 참 마음 아프게 하면은 아무 도움도 안 되니까 그냥 운명으로 생각하고 그건 아주 잊어버리고 체험하고 삽니다.
예.
네.
예, 너무 딱딱한 질문만 드린 것 같습니다만은, 음, 정주영 선생님께서는 그 한동안 신입사원들하고 이제 강원도에 가셔서 뭐 합숙도 하면서 스스럼 없이 굉장히 그 소탈하면서 서민적인 어떤 그, 어, 경영인상도 보여주신 반면에 씨름을 통해서도 또 가깝게 하시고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그 카리스마적인 그런 그 제왕으로 군림하는 경영인 아니냐 하는 이제 이런 권위주의적이다 뭐 이렇게도 혹시 보여지는 그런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그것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저는 제, 제가 하는 걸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우리는 자기가 하는 일을 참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나처럼 많은 생각은 미처 못하니까 내 생각을 못 따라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는, 뭐든지 의논을 하다가 이제 어떤 때 이제 얘기가 다 저쪽에서 설명이 다 끝나기 전에도 알았다, 그냥 그만둬. 이렇게 하고, 그건 이렇게 하면 좋다. 딱 지시가 나가는 거죠. 이것은 왜냐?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설명이 다 끝나기 전에 설명을 중단시키고 다 알았다. 그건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나는 모든 사회의 그 성장하고 발전하는 지도자는 그렇게 해야 한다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우리는 정말 참 다 같이 시간은 이십사 시간밖에 없고 일생이라는 것은 다 똑같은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 다른 사람이 쉬는 시간에도 많은 생각을 했다가 이런 시간은 빨리빨리 판단하고 결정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 바깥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이 그렇게 느끼는 일이 많을 걸로 봅니다.
예.
그러나, 그러나 그 하는 판단이 그릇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대는 계속 어떤 때에는 성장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많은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항상 많은 생각을 했다.
회의는 자르게 하고 실행을, 실행을 또 실행을 아주 효율적으로 해라 이렇게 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살아오신 중에, 어, 뭐 개인적이든 사업이든 아주 고통스러웠거나 또는 막 수치스러웠다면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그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거나 그런 경험이 혹시 있으신지요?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일 어려운 것은 우리나라 그 정변이 올 때 사업이 어렵죠.
네.
정변이 오면은 뭐 그 모든 음. 정치 변화의 시대는 새로 정치 권력을 잡은 사람이 저 사학가들이 뭐 많은 욕심을 쓰고 부정행위를 했기 때문에 나라가 잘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 자기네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쭉 붙들어다 형무소에 집어넣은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또 풀어도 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때가 뭐 고통스러운 때인데 뭐 다행히 나는 또 그렇게 어, 그, 이제 그 무슨 부정을 했다고 붙들어 가지까지는 안 했지만 형무소 문턱까지 가서 들어는 안 갔습니다만 <laughs> 그것이 기업인한테는 제일 어려운 것이지 나는 일생 살아가는데 고통스러운 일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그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또 이 모든 것을 진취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뭐 고통스럽다 뭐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일이 없습니다.
네. 늘 강조하시는 그 담담한 마음 자세가 바로 그것과도 연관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항상 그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정말 참 그냥 그 한 목표를 향해서 담담하게 생각하면은 아주 더욱 굳세고 총명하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어떤 그 경제 입국 또는 뭐 이 어떤 사업을 통해서 국가 발전에 크게 기여하겠다라고 뜻을 갖고 있는, 웅지를 품고 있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네.
에, 그분들에게 에, 이 한국 이 근대사의 경제를 쭉 함께 살아오신 회장님으로서는 어떤 말씀을 그분들에게 주시겠는지요?
나는 그 <clears throat> 어, 신용, 신뢰, 신용만 축적을 하면은 무슨 일이든지 큰 일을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뭐 그건 크고 어렵게 생각할 게 없이 우선 가족한테 신뢰를 받아야 하고, 그 다음 이웃한테 신뢰를 받아야 하고, 자기 친구들한테 신뢰를 받으면 그 다음 넓게는 사회, 그 다음 국가의 신뢰를 받을 수 있고 신용이 얻을 수 있으니까 기업이나 대사업은 돈을 막아주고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고 그 신용으로 대성할 수 있기 때문에 신용만 정직하고 성실하면은 신용은 쌓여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정직하고 성실하면은 자기 뜻하는 대로 거기에 상응한 노력만 하면 다 대성할 수 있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원도 통천 이웃마을에 살던 처녀와 짝을 맺어서 지금까지 해로를 하고 계십니다. 네. 이 사모님 변중석 여사에 대해서는 회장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뭐 그 당시엔 누구나 다 같은데요.
예.
부모님이 그냥 정혼해주고 살고 그렇고 전 뭐 어린아이들 키우고 사니까 그래 뭐 평범한 이를테면은 어, 한 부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아이들이 다 튼튼하게 뭐 특출이 잘나진 못했어도 튼튼하게 잘 성장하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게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어, 꼭 이것만은 내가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나는 우리나라가 자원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항구적인 자원의 안정 공급처를 만들어야 나라지만 우리나라 경제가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 분야에 내 자신도 집중하지만은 모든 경제계 그리고 국민이 그쪽에 뜻을 같이 해가지고 자원의 안전 공급을 이루어서 이 나라가 제이 경제 도약을 했으면 이렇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내년이 이 희수십니다. 혹시 무슨 좋은 잔치 계획이나 뭐 이런 걸 좀 세우고 계신?
뭐 그런 거 기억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뭐 무슨 항상 뭐 생일이나 평일이나 지금은 죽은 안 써먹고 밥을 해먹고 사니까 걱정이 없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 이 인왕산 산록에 한 삼십여 년 넘은 그런 이 층 양옥입니다. 그러나 널찍하고 그런 대로 어, 살만한 그런 댁에 살고는 <laughs> 계십니다. 에, 좋은 말씀 주신 우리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것은 비록 칠수는 넘으셨지만은 몸이나 정신이나 또 하는 말씀이나 의욕이 청년과 진배없다, 청년이다 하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 만년 청년이신데 그래도 백수까지는 사업을 하셔야죠. 그리고
백수까지는 일선에서 활동을 하고 백이 넘으면은 은퇴해서 네, 자, 이, 이 자연을 유람하고 다니려고 합니다.
이 활동을 하시고 좀 쉬시고요. <laughs> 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네, 간에 화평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